새 정부에서 사실상 인수위원회 역할을 하고 있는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국방부로부터 업무보고를 받고 향후 오 년간의 국방과제를 점검했습니다. 이수훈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외교안보 분과위원장은 이십오일 오전 국방부 업무보고 모두 발언을 통해 "이제 우리 국방은 우리 스스로 책임질 수 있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위원장은 이런 목표로 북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강화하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하는 가운데 전작권 전환을 추진하고 국방개혁을 추진해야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투명성 제고를 통해 고질적인 방산비리를 근절해야 하며 장병 복지와 군 인권 강화 측면도 노력이 필요할 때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 위원장은 말로만 외치는 안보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유능하게 지켜낼 수 있는 실제 진짜 안보를 해야 할 때라며 문재인 정부가 안보 하나만은 확실히 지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. 국방부는 군 전력 현황 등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핵심 안보 현안인 사드 배치 문제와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 이행 방안 등에 대해 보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